고객들이 가장 관심 있게 보는 영역은 리뷰 영역입니다. 저는 최근에 리뷰를 안 보고 뭘 사본 적이 거의 없어요. 리뷰 안 보고 뭐 사시는 분, 물건 구매할 때 와, 놀랍게도 한 분도 안 계십니다. 리뷰는 그만큼 방문에 큰 영향을 줍니다. 아무리 멋진 카피라이팅과 미사여구로 우리 가게를 잘 꾸며놓고 상세 설명 잘 만들어 놓고 전문 작가가 사진을 찍어도, 앞에 그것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지만 아무리 그걸 잘 만들어놔도 리뷰가 형편없으면 고객들은 절대 오지 않아요. 고객은 자신과 같은 처지인 다른 고객의 리뷰를 확인하고 구매 의사를 결정합니다. 온라인에서 고객들이 가장 많이 보는 영역이 바로 리뷰 후기 영역이라고 합니다. 고객 리뷰까지 보고 올지 말지를 결정한다는 게 이 자료에서 여실히 나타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뷰 역시 제품의 한 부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여기 제 바로 앞에는 리뷰를 2만 개 이상 모으신 감동식당 서 대표님 두 분이 또 앉아 계시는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감동식당에 가잖아요. 리뷰를 아주 전투적으로 적극적으로 모읍니다. 리뷰를 안 써면 좀 큰일 날 것 같은 분위기이기도 해요. 네, 빨간 모자 쓴 그 씩씩하신 분들이 하나하나 멘트 제안까지 합니다. 이거 리뷰 써주시면 저희 뽑기 이벤트 있으니까 해보시겠어요? 라고 합니다. 제안을 했을 때 반응은 굉장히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심리학에서 사회적 증거란 용어가 있습니다. 소비자가 제품을 구매할 때 사회적으로 많이 팔리고 유명한 제품을 사고 싶어하는 심리를 얘기합니다. 뭐 우리가 얘기했던, 앞에서 얘기했던 뭐 제네시스의 예시나 노스페이스 패딩의 예시 마찬가지겠죠. 네이버 플레이스에서는 리뷰 숫자가 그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동식당을 한번 빡 들어오면 와, 리뷰가 2만 개야? 이 집은 뭔데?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프라인에 줄 서서 먹는 매장을 생각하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텅 비어있는 매장 못 들어가는 거, 줄 서 있는 매장엔 자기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줄 서게 되는 거. 우리가 아무리 상세 페이지에, 상세 설명에 멋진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아무리 작가를 써서 멋진 사진을 찍는다고 해도, 메뉴 설명을 정말 멋지게 만들어 놓는다고 해도 우리가 하는 말보다는 잠재 고객들은 비슷한 처지에 비슷한 입장에 다른 잠재 고객이 하는 말에 더 귀 기울일 수밖에 없습니다.